오늘 우리에게 사활을 걸 정도로 중요한 것은 다른 것이 아니고요, 우리들 가운데 이 복음의 능력이 하나님과의 만남의 역사로 이어져서 이제는 내가 더 이상 아버지가 가르쳤기 때문에 하나님을 믿고 엄마 따라다니면서 믿고 부모가 믿었으니까 내가 겨우 걸쳐서 그냥 믿음의 흉내를 내는 그 신앙이 아니고, 하나님은 지금 살아서 역사하시며 지금도 내 인생을 이끄시고 내 안에서 내주 동행하시며, 그래서 성경에 말씀했던 모든 약속들이 내 것으로 믿어지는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이런 은혜가 우리의 젊은이들, 신앙의 이 대, 삼 대들, 여러분 그냥 내가 교회 안에 있는 게 너무나 익숙하다고 하는 모든 분들에게 이런 은혜가 새롭게 회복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복음은 만남입니다. 복음은 카이로스의 시간이 우리에게 찾아오는 것입니다. 그가 나의 이름을 불러주기 전에는 우리는 스쳐가는 만남이요, 예배 행위요, 종교 행위에 지나지 않을 수 있어요. 여러분, 그런 만남들을 많이 가지셨죠? 그리고 그런 만남이 없는 분들은 사모하십시오. 이제까지 배운 지식들, 이제까지 알아왔던 하나님에 대한 간접적인 정보들을 가지고 사모하십시오. 주님, 내가 주님 만나기 원합니다. 주님, 나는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알기 원합니다. 내 삶에 개입하시고 나타나시고 은혜를 주셔서 주님을 통해서 내 인생의 의미와 목적을 발견하기 원합니다. 그런 사모하는 자에게 주님은 지금은 은혜 받을 때고 기회를 주시기 때문에 그분을 만나서 그 카이로스의 만남을 통해서 일평생 영원한 여정을 떠나시고 그 믿음의 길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마음껏 누리시는 하나님의 백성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